짠! 너무 예쁜 술라니에 새로 들어온 카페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 카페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이렇게 입구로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바리스타 분이 계시고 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바다마녀다. 안녕하세요. 자주 다니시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 실내 공간에서 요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렇게 예쁜 카페에 쓰레기를 바닥에 던져놓다니 제가 치워줘야겠습니다. 이제 이쪽 뒤쪽에도 이렇게 누워서 쉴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어, 멜레님 여기서 자고 계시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너무 예쁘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우리 빨강이 한번 기타 한 번도 안 쳐봤지만 한번 쳐볼까? <laughs> 아니 앞에를 봐줘 빨강아. <laughs> 끝까지 뒤를 보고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어, 감사해요. 팁 주셨다. 지금 처음 쳤는데 정말 감사하네요. 아니 여러분 카페 좀 깨끗하게 쓰세요. 이렇게 바닥에 던져두시면 제가 잘 먹겠습니다. 음식도 주문해볼까? 음식은 어, 초코 크루아상. 초코 크루아상 하나 주세요. 맛있게 초코 크루아상을 먹고 있는 우리 빨강이. 아니 이분 늑대인간 아니신가? <laughs> 인어와 늑대인간의 만남. 어? 사인 받지 않았어요 방금? 우리도 받아볼까? 우리도 사인 해주실 수 있어. 사인 부탁해보자. 저번에 와드 주디스가 안 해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 브리타니 씨가 해주실 수도 있어요.
Apelachaba.
어? 해준다는 것 같은데요? 어, 표정이... <laughs>
Olawate.
우와, 너무 감사해요. 저는 조 브리타니 씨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와드 주디스님보다. 어? 저, 죄송해요. <laughs> 사인해달라 해서 되게 언짢으셨구나. <laughs> 어쨌든 요거 그냥 팔면 오십 원인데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옆에 있지만 <laughs> 조 브리타니 씨 사인 얼마죠? 알려주세요. 헉? 삼백이야, 삼백! 와, 대박! 죄송하지만 바로 팔겠습니다. <laughs> 어머, 우리 빨강이가 삼천이백이나 모았어요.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만까지 금방 모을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여기 이 층도 있거든요. 이 층이 진짜 예뻐요. 여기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짠! 진짜 미쳤죠, 여기. 이 층이 진짜 대박이야. 빨강아, 빨리 올라와봐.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래? 아, 진짜 너무 휴가 가고 싶어지는 그런 카페인 것 같아요. 좋겠다, 빨강아. 여기 있을 수 있어서. 우리 여기 앉아서 힐링 좀 하자. 우리 빨강이는 너무 예쁜 카페 이 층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생각 정리를 합니다. 표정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옛날처럼 그냥 아무거나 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뭔가 목표도 생기고 이루고 싶은 야망도 생겨서 요즘 되게 빨강이의 인생이 즐겁지 않을까요? 어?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데 저기 지금 낚시대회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저렇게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을 리가 없어. 우리도 참가해볼까요? 제가 중간중간에 낚시를 시켜줘가지고 우리 빨강이가 벌써 레벨이 사 레벨이거든요? 그래서 나름 괜찮은 물고기를 낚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근데 빨강이 몸 뒤가 왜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아, 여기에 코코넛 나무가 <laughs> 반짝거린 거구나. 우와, 우리 이따 이것도 와서 수확하자. 어, 빨강이 잡은 것 같아요. 우와, 헉, 엄청 큰데? 빨강이는 이십이 원 가치에 사 점 육이 킬로그램짜리 농어를 잡았다고 해요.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더 큰 걸로 내야겠다. 어, 이번엔 니모 같은 거를 잡았네요. 광대 물고기구나. 아, 역시 조그만 물고기였어요. 일 점 육 킬로그램짜리. 어, 뭐지? <laughs> 낚시 대회가 아니었나 봐요. 원래 낚시 대회면 여기에 낚시 대회 물고기 제출하기였나? 그게 뜨는데 안 뜨네. <laughs> 괜히 잡았네? 사람들이 그냥 낚시를 많이 하고 있던 건가 봐요. 일단 여기 있는 코코넛 나무에서 코코넛도 한번 수확을 해볼게요. 엥? 아직 따러 가지도 않았는데 <laughs> 갑자기 원예를 좋아한다고 우리 빨강이가 그러는데, 그래, 뭐 원예 좋아하면 좋지 뭐. 우리 집 앞에 코코넛 나무 심어줄까? 우와, 다섯 개나 땄네요? 어차피 이거 삼 원이어서 가격도 싸니까 집 앞에 심어주자. 빨강이는 지금 또 살짝 출출합니다. 여기서 아까 잡았던 광대 물고기로 우리 요리해서 먹을까요? 피시앤칩스 생선 샌드위치, 피시타코, 생선 스튜, 프라이팬에 구운 생선, 포케볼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저번에 포케볼은 먹어봤으니까 어, 오늘은 프라이팬에 구운 생선을 한번 먹어볼까? 우리 빨강이가 집에서 먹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프라이팬에 구운 생선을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라이팬에 구운 생선으로 요리해서 주세요. 어, 근데 이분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죠? 혹시 이분도 인어를 싫어하시는 분인가? 우리 빨강이는 괜히 마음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옆쪽으로 피해서 밥을 먹습니다.
아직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인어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빨강이는 사람들이 인어를 좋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지, 사람들의 마음을 좀 풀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열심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분 너무 시강이잖아. <laughs> 이분 치마 입으신 거예요? 어머, 그 와중에 다리 근육이 <laughs> 멋지시네요. 어, 뭐야, 대리기다, 대리기. 대리기가 갑자기 지나가는데? 우리 말 한번 해볼까? 저번에 대리기가 시위하는 사람들한테 인어의 편을 들어준 거를 우리 빨강이가 봤었잖아요? 약간 고마운 마음도 있고 조금 의심스러운 마음? 그런 상태예요.
Uma.
Wasanex. Thelma.
Nibs.
우리 빨강이랑 대리기랑 말이 되게 잘 통하나 봐요.
Yipsepinario. Kissabe.
우리 빨강이 표정이 되게 좋은데요? 그쵸?
Yabasani Faba.
약간 호감의 눈빛으로 대리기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Fashli.
아, 대리기 졸린가 보다. 대리가 안녕, 잘 가. 헉, 이분 아까 가판대에서 판매하시던 분인데 되게 화가 많이 나셨네? 어, 뭐지? 우리 빨강이는 집에 안 간 지 조금 오래된 것 같아서 <laughs> 집을 좀 가볼게요. 코코넛 나무를 어디다 심어볼까? 어, 이쪽 좀 비어있으니까 여기다 심어볼까요? 약간 좀 떨어뜨려서 이렇게 일단 세 개. 근데 빨강이가 워낙 좀 집 쪽에 안 와가지고 <laughs> 관리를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심어두자 뭐. <laughs> 근데 여기 너무 모래사장 같은 느낌인데 잘 자라려나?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 분이긴 한데 우리 빨강이가 저번에 바닷속에 들어가서 생선을 좀 많이 잡아왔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주웠어요. 레인보로즈라는 걸 주웠는데 지금 졸리지도 않고 날씨도 좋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여기 집 앞에서 한번 판매를 해보려고 해요. 여기서 앞마당 장터를 해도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오늘 장사를 해볼게요. 오늘은 밤 장사가 아닌 거의 새벽 장사입니다. 새벽 장사. 어, 이거 보세요. 바로 왔습니다. 우리 빨강이랑 머리 색깔이 똑같으시네요. 우와, 칠십육 원에 물고기를 하나를 사주셨어요.
Join.
오, 나름 새벽에 장사를 해서 사람이 많이 안 오려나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한 명씩 오고 있어요.
Shoes. Damash.
그래도 저번에 버스 정류장 앞에서 했을 때만큼 오는 것 같진 않아요. 내일은 또 버스 정류장 가서 장사를 해봐야지.
Noosh.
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어, 바다마녀다. 테올리아님 안녕하세요. 테올리아랑도 좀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려고요.
Galpa Lon Gelbador Whip Balaboy Anus Awabine Shwali Glarbwinja
어, 이름이 알리카. 알리카 이분도 또 오셨다. 우리 빨강이를 너무 잘 챙겨주는 멜레의 남편이죠?
Hmm.
우와, 바다마녀가 또 사줬어요.
Yabahorn Brab.
헉? 알리카님이 칠백이십 원을 쓰셨습니다. 우와. 어, 우리 바다마녀랑도 사진 하나 찍을까? 저기 사진 걸어놓고 싶어가지고. <laughs> 테올리아랑은 요 사진으로 해야겠다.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요? <laughs> 귀여워. <laughs> 테올리아랑 찍은 사진도 이렇게 줄전구에다 걸어줬어요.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화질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귀엽죠? <gasps> 완판이다. 대박. 우리 빨강이는 오늘도 완판을 했습니다. 요거 가방에 이제 넣고 우리 빨강이 또 이제 지금 졸리거든요? 이제 바다 나가서 좀 자야겠다. 알리카님 감사해요. 다음에 또 와주세요. 나중에 멜레 언니랑 같이 한번 봐요. 우리 빨강이는 또 바다 깊은 곳에 들어가서 잠을 자려고 합니다. 우리 빨강이 잘 자. 우리 빨강이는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진짜 날씨가 대박이에요. 헉, 뭐야, 이거 쓰레기 또 생겼잖아. 우리 빨강이가 이렇게 바다에 있는 쓰레기를 열심히 치우는데 그 시위자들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인어들이 바다를 더럽힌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제가 지금 이렇게 술라니를 둘러보고 있는데 이곳저곳에 쓰레기가 되게 많단 말이죠? 우리 빨강이가 약간 술라니 주민들의 마음을 얻는 방법이 술라니를 살기 좋고 깨끗하게 만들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 어? 갑자기 전화와서 받아보니까 믿거나 말거나 새 직장을 구했어요. 라고 칼라가 말하거든요? 헉? 뭐지? 무슨 직장 구했을까? 어, 뭐야? 빨강은 칼라가 먼치킨 동물원의 베이비시터인 것을 알았습니다. 어머, 우리 칼라가 베이비시터 직업군으로 들어갔나 봐요. 와, 칼라야, 축하해. 헉, 이제 그러면 가판대에서 칼라를 볼 수 없는 건가? 직장을 구했으니까? 근데 베이비시터는 종일 근무가 아니니까 가판대에서 또 알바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 어쨌든 우리 빨강이의 조언을 듣고 새로 직장을 구했다고 해서 빨강이가 되게 뿌듯할 것 같네요. 여기에도 이렇게 좀 더러운 것들이 있거든요. 이것도 치우자. 아, 이건 이렇게 소화기를 뿌리면 되는 거구나.
우와, 깨끗하게 치웠어요. 여기도 더러운 게 있네? 진짜 누가 이렇게 깨끗하고 예쁜 술라니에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우리 빨강이는 열심히 쓰레기를 치우고 있습니다. 우와, 여기에 파인애플도 있거든요? 우리 파인애플도 수확하자. 어, 칼라야 안녕? <laughs> 와, 이렇게 파인애플도 자라다니. 아니, 뭔가 이렇게 낮 시간에 집 부지에 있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진짜 엄청 맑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헉, 뭐야, 코코넛 나무 벌써 자랐네요? <laughs> 기둥 같아. 뭔가 띡띡띡 이렇게 세 개 있으니까. 우리 빨강이가 돌아다니면서 토란이랑 파인애플을 주웠는데 어, 파인애플만 일단 좀 심어볼까요? 파인애플도 예쁘게 심어줬습니다. 어, 지금 빨강이한테 못 보던 무드렛이 있어가지고 보니까 환경보호 노력 때문에 화산이 여전히 활동 중일지 모르지만 아주 조금은 도움이 됩니다. 이런 귀여운 화산 모양 무드렛이 생겼거든요. 우리 빨강이는 술라니 주민들한테 직접적인 도움을 주진 못해도 술라니를 좀 살기 좋게 만들면 주민들이 자기한테 마음을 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술라니 마을을 깨끗하게 열심히 가꿔보려고 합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 빨강아. 쓰레기 청소하고 원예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또 네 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나가지 않고 집에서 요리를 해가지고 저번에 고마운 일이 있었던 대릭을 한번 초대를 해서 같이 식사를 해보려고 해요. 대릭이는 아무래도 환경보호가고 우리 빨강이 편도 들어주고 너무 고마운 친구기 때문에 우리 빨강이는 마음을 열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지금 또 잡았는데 <laughs> 왜 이렇게 커? <gasps> 진짜 큰 거 잡았다. 우와, 육 점 육팔? 진짜 크네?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제 기억에 사 킬로그램짜리가 아마 제일 컸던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우리 빨강이 이제 낚시 그만하고 집에 와서 일단 불도 좀 켜놓고 어, 요리는 뭘 만들어 볼까? 요리는 이것저것 만들 수 있는데 오늘은 버섯 스테이크를 만들어서 대릭이한테 한번 대접을 해볼까요? 대릭씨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버섯 스테이크. 저도 버섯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겠다. <gasps> 여러분, 지금 노을 진짜 미쳤다. 와, 하늘 진짜 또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낭만적인 분위기네. 역시 술라니야. 우리 빨강이는 또 이제 대릭이를 한번 불러볼게요. 대릭이가 도착을 했어요.
일단 대리기가 왔으니까 같이 버섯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차린 음식 함께 먹기. 대릭씨 저희 집에 테이블이 없긴 하지만 같이 소파에서 버섯 스테이크 먹어요. 어때요? 맛은 괜찮나요? 빨강이가 열심히 만든 버섯 스테이크를 맛있게 같이 먹어주고 있어요. 저는 사실 플레이할 때 약간 로맨스 관계를 막 빨리 진행시키지 않거든요.
Sanadayola?
좀 많이 둘이 친해지고 난 다음에 로맨스 관계로 발전시키거나 이러는데 어쨌든 이번 인어 플레이의 목표는 요 야망들을 달성을 하는 거잖아요.
Out. Reba. Serpent.
그래서 로맨스 상호작용을 이제 십이 회를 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 대릭이한테 약간의 로맨스 상호작용들을 한번 해볼까요?
Pima. Kini. Safoyo. Alcha. Oh, Brashar. Clark.
어, 일단 가벼운 거부터 외모 칭찬하기.
Fadi.
대릭씨 되게 잘생긴 거 알고 계신가요?
Oh.
<laughs> 로맨틱 지향에 대해 물어보기? 이것도 해볼게요. 어? <laughs> 나는 여자에게 끌려요.
Shibby Zerby. Zabobi Hayam Ebony.
<laughs> 아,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해주는구나.
Rudy Kayoon.
아, 뭔가 웃기다. 우리 번호도 교환할까?
From Pampe. Who's like Jepita?
대릭씨 번호 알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번호 좀 주시겠어요? 어? 대릭이가 갑자기 어디 가나 봤더니 여기 코코넛 나무에 가서 말을 걸고 있네요? 아무래도 대릭이가 환경보호가니까 식물에 관심이 많은가 본데? <laughs> 아니, 사랑 나누기 취향 물어보기도 그냥 쉽게 대답해 줄 줄 알고 <laughs> 물어봤는데 내 취향을 공유할 정도로 우리가 그렇게 가까운 사이는 아니죠. 어떡해. 아, 빨강아 미안해. <laughs> 내가 괜히 물어봤다. 그냥 이것도 이렇게 나는 여자에게 끌려요처럼 가볍게 대답하는 건 줄 알고 물어봤는데 지금 둘이 어색한 만남이 됐어. 어떡해. 어색한 대화. 윽, 쥐구멍이 어디 있지? 정말 끔찍하도록 민망한 대화였다고. 아, 진짜 빨강아 미안하다. <laughs> 괜찮아. 대화하다 보면은 또 잊을 거야. <laughs> 아직 사교 활동이 좀 어색한 우리 빨강이라서 우리 대릭이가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헉, 자고 가라고 하기도 뜬, 아니, 말하자마자 어떻게 제 심들은 이렇게 바로바로 반응을 하는지. <laughs> 자고 가라고 하기가 떠서 제가 고민을 해볼까 했는데 역시 바로 가네요. 그래, 시간이 좀 늦었지. 우리 빨강이는 오늘은 바다에서 자지 않고 이렇게 소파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빨강이는 자고 일어나서 수분 공급을 위해서 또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예쁘다고 말하는 것도 너무 지겨운데 <laughs> 술라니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밤에도 진짜 예쁜 것 같아. 낮도 예쁜데 밤에 이렇게 바다에 지금 이렇게 하얀색 있는 게 별이 비치는 거거든요? 진짜 미쳤나 봐. 진짜 이런데 너무 가고 싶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뻐.
빨강이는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좀 낚시를 좀 더 해볼까? 낚시해서 물고기를 좀 많이 잡아가지고 또 버스 정류장 앞에 가서 물건을 좀 팔아야겠다. 와, 우리 빨강이가 낚시 레벨도 오 레벨로 올랐네요. 진짜 낚시도 되게 잘 오른다. 됐다. 물고기 어느 정도 잡은 것 같으니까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Uh-huh. Duroy.
시간이 조금 이르긴 한데 다섯 시거든요? <laughs> 근데 어쨌든 한번 와봤고 오늘은 좀 일찍 장사를 시작해야겠다. 아이고, 추워? 와, 오늘 팔 거가 되게 많아요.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laughs> 진짜 잡다하다. <laughs> 물고기들이랑 이렇게 술라니의 손가락도 팔고 있습니다. 저번에 여기 버스 정류장 앞이 터가 좋아서 여기서 판매를 했는데 지금 새벽이어가지고 사람이 왔네? 한 명 왔네요. 어, 아티나님도 오셨다. <laughs> 우리 빨강이랑 아주 살짝 사랑에 빠졌었던 <laughs> 심인데, 아, 다행히 근데 관계가 완전 거의 없다. 그때 그냥 약간 로맨틱한 상태여가지고 <laughs> 아티나님이 플러팅을 한 것 같은데 우리 빨강이는 대릭이랑 잘 될 거기 때문에 아티나님과의 이 관계는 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멜레 언니다. 멜레 언니. 우리 물건 보러 와주신 건가? 우리 멜레 언니랑도 좀 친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가지고 멜레님이랑도 이렇게 친분을 쌓고 있어요.
Dag dag. Dromus?
대화 많이 걸어가지고 오늘 친구 돼야지?
Enga.
아무도 우리 빨강이의 물건을 사러 오지 않았을 때 멜레님이 가장 먼저 사주고 우리 빨강이는 멜레 언니한테 마음이 뺏길 수밖에 없겠죠?
Sambumo Say Katuni.
너무 좋으신 분이라서. 어, 근데 가실 건가 봐요. 언니 나중에 또 봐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티나님 또 왔어. <laughs> 이게 은근히 계속 보던 사람들이 <laughs> 계속 오네요. 그 더듬이 있던 분도 또 오셨다. <laughs> 근데 기분 탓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술라니에 오는 기본 심들이 약간 비교적으로 피부가 되게 까만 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Dag dag.
이게 뭔가 그걸 구현한 건가? 진짜 햇빛에 좀 피부가 타서 좀 비교적 까마신 분들이 많은 거를 표현한 걸까요?
Bab.
랜덤 심인데? 이럴 수가 있다고? 만약에 진짜 맞는 거면 좀 신기한데요? 여러분, 여러분들끼리 얘기하시지 마시고 물건을 좀 봐주시겠어요? <laughs> 갑자기 여기 가판대 앞에서 수다를 떨고 계십니다. 우리 빨강인 여기 앉아있자. 누가 물건 안 사주나?